인간과 자연 환경을 돌보는 글로벌 강소기업 S2JKOREA. 기존 석고붕대의 최대 단점인 무게와 악취 발생을 해소하기 위해 다양한 수지 붕대 및 플라스틱 대체품이 시장에 등장하고 있으나 통풍과 사용의 불편함, 나아가 폐기 시 환경오염을 유발하고 있습니다. 그린 시스루 깁스는 마름모 구조의 경편성물인 강화재를 사용하며 강화재는 가로 세로축의 고신축성, 고강도, 분산력이 우수하고 유연하면서 매우 가볍습니다. 그린 시스루 깁스는 강화재에 모재 용액을 침투시켜 섬유 간 접합과 섬유 표면을 도포하여 제조되며 모재는 열 가소성 수지로 연성 거동이 낮아 형상 변형이 자유로워 수작업 성형과 재성형이 가능하고 강도가 우수한 반면 인열 강도는 낮아 절단 및 해체가 용이합니다. 이러한 특성을 통해 표면 주름 발생 없이 환부에 최대한 밀착할 수 있어 치료 효과를 높여주며 빛, 공기, 물이 잘 통과되어 땀내, 열기, 악취와 2차 감염 등이 억제됩니다. FDA 승인 물질로 제조하여 피부에 무해하고 고내수성으로 샤워를 할 수 있어 위생적이며 물세탁을 통한 청결 유지, 엑스레이 고투과로 검사가 편리합니다. 특히 생분해성을 가져 폐기 시 미생물에 의해 분해되고 식물과 토양에 흡수되어 자원화되면서 환경오염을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 그린 시스루 깁스는 캐스트와 splint, 그리고 각각은 시트와 입체형으로 분류되며 시트형은 특수 체형을 위한 맞춤형의 특수, 특대로, 입체형은 기성품의 대중소로 제품화되고 있습니다. 그린 시스루 캐스트는 크기 선정, 열원을 사용하여 환부의 정밀 장착, 고정 접착부재 접착, 탈착 방지 테이프 부착 순으로 시술하며 그린 시스루 splint는 크기 선정, 열원을 사용하여 환부의 정밀 장착, 밴드 벨크로 고정 또는 밴드 시트로 접착 순으로 시술합니다. S2J 코리아는 친환경 메쉬형 복합재료 국산화 및 제조 공정과 관련한 상표권, 특허 출원 및 등록 등 지적재산권을 확보해 나아가고 있으며 의료기기 품질 경영 시스템 인증 획득, 그린 시스루 깁스 생산을 위한 의료기기 제조 허가와 품목 신고를 마쳤습니다. S2J 코리아는 그린 시스루 깁스로 대표되는 친환경 메쉬형 복합 재료를 활용해 스포츠용 보호재, 마네킨재, 가발 거치제, 코스프레용품, 다양한 통풍재, 설치물 외장재 등으로 제품군을 확장하고자 합니다. S2J 코리아는 날로 증가하는 친환경 제품의 수요를 충족하기 위한 창의적 연구개발과 상용화를 지속해 나아가겠습니다.